아, 그 젠장.
어떡해.
젠장,
젠장 왜 꺼져 이게? 젠장 왜 꺼지냐고! 젠장 배터리가 또. 아, 맞다, 배터리 없지.
젠장. 아, 충전해야, 충전해야지. 충전이 이제, 어? 왜 안 되지? 원래 충전을 하면 소리 나는데? 어, 왜 안 되지? 잘못된 거 아닌데? 아, 다시 똑같아. 어? 때 닦여도 되는데? 왜 이런 거지? 왜 이래, 이거? 왜 안 되는 거야? 어? 뭐야? 저거.
긴급속보입니다. 은평구의 모든 전기가 다 끊겼다고 합니다.
뭐 하냐고. 나 뭐 어떻게 하란 거야 이거. 아.
아, 그럼 이제 뭐하지? 씨, 전기도 안 나오네. 게임을 할 수 없고. 아, 아, 그나저나 더운데. 아, 은행에서 바람을 쐬러 갈까?
어, 불 꺼졌다. 아, 미쳐버리겠네. 왜 이럴 때 불 꺼지는 거야. 씨씨티비도 꺼졌어. 미친, 나 망했다. 어, 다 꺼졌어. 안 보여, 아무것도.
야, 나 이제 전기 끊겼냐?
어? 어.
아까 우리 집도 끊겼는데.
그러니까. 뉴- 어저께 뉴스에 다 말해줬잖아.
야, 심심하지 않냐?
되게 심심하거든. 그러나 심심해서 여기 아파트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왔는데 전기가 갑자기 끊겨가지고 전등이 꺼지지 말이야.
어. 아, 그래? 위험하겠다.
되게 위험해. 그래서 경비원이 겨우겨우 문 열어가지고.
야, 우리 놀만한 거 없을까, 우리?
놀만한 거?
어.
뒷판 갈까?
일단 어차피 전기 끊겨서 안 돼. 야, 우리 한번 찾아보자, 우리.
그래, 우리 찾아보자. 가자.
그래. 문제는 여기 그, 이것 때문에 이거 잘 못 치겠어, 이거.
아싸, 그럼 내가 제일 좋네. <laughs>
잘 안 보여. 아씨.
좋아, 이렇게 하는 게.
말해줄래? 잘 보이니? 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.
뭐 이거.
오, 오, 야야야야, 가져가 빨리.
아싸, 내 카드가 부족했는데 다행이다.
은근히 이거 위험해, 약간. 은근히 위험해, 은근히.
아, 그니까.
이거 썼고.
아, 어두우니까 글씨가 잘 안 보인다.
나도 그래.
그치?
응.
야, 차라리 밖에 나가는 게 어때? 지금 이래봤자 글씨도 안 보이고 책도 재미없고 어때? 어, 우리 하, 아, 할 수 있는 게 뭐, 있- 뭐가 있을까?
컴퓨터?
아니지.
아니지. 티비?
아니지.
음. 시계 보기?
예, 빛이 안 되니까 안 되잖아. 아니지.
음. 핸드폰?
지금 배터리가 없잖아, 이 사람아.
아. 에어컨 틀자.
지금 전기가 안 들어오잖아.
아. 아이스크림 먹을래?
어, 냉장고에서 다 녹았을 텐데?
아. 에휴, 전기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구나.
그렇지 뭐. 아이, 전기 빨리 들어와야 할 텐데.
우선 전기가 멈추게 되면 우리 생활에, 우리 생활에 정말 엄청난 그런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. 당장 뭐 냉장고, 냉장고만 해도 냉장고 안에는 어, 시원하게 보관이 되어야 되는 음식들이 있는데 그게 끊어져 버리면 음식이 상할 테니까 음식을 우선은 빨리 다른 이웃들에게 막 나눠주던지 아니면 내 가족들끼리 같이 먹던지 해서 그 음식이 부패하는 걸 빨리 방지하고, 그리고 전기가 끊기면 자동차도 움직이지 않고 지하철도 어쨌든 움직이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집에서 놀아야죠. <laughs> 집에서 노는데 할 일이 없잖아요. 텔레비전도 없고 스마트폰도 없고 컴퓨터도 없고 노트북도 없고 아무것도 없, 없다면 어, 오히려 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기도 한 게, 음, 사람이 아무것도 할, 할, 할 게 없으면 옆에 있는 사람이나 옆, 우선, 음, 할- 어쨌든 가족이나 친구와 보내는 시간을 더 많이 갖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평소에는 항상 스마트폰하고 대화하고 티비하고 대화하잖아요. 옆에 내 가족이나 내 친구가 있어도. 그렇지만 만약에 전기가 끊겨서 그런 것들을 할 수 없게 되면 자연스럽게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더 많이 대화하고 또 이야기 나누고 그런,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저는 하루 중에 이렇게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불 다 끄고 거의 냉장고도 끄고 막 오디오도 다 끄고 핸드폰도 끄고 노트북 다 꺼가지고 아무 전기 소리 안 들리는 그 적막한 상태 있잖아요. 되게 좋아해요.
음.
음. 그래서 그럴 때 진짜 이렇게 막 아득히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그럴 때면 저 멀리서 들리는 띵 하는 전기 소리도 들려요. 그럼 가서 끄고 와요, 막. <laughs> 그러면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나는 집일 때 진짜 내가 휴식하고 있구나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되게 음. 이십사 시간 동안 그냥 누워가지고 이런 생각도 하고 저런 생각도 하고 자다 일어나고 또 머릿속에 뭐 누구도 떠올려보고 뭐 그러면서 재밌게 놀고 재밌게 지낼 것 같아요. 삼 일은 힘들겠지만 하루는 괜찮아요.
음.
어, 일단 불은 촛불을 켤 것 같고요. 낮에 놀고 밤에 자지 않을까 <laughs> 싶은데 하루쯤은 뭐 전기 끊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어, 일단 냉장고에 있는 <laughs> 음식이 다 상하니까 빨리 먹어야겠죠?
아, 덥다. 내려야지.
야, 왜 이렇게 추워? 뭐야, 십팔 도나 있어?
이 사람 뭐야?
적정 온도는 이십육 도다. 알았나?
네.
올려 빨리. 됐네. 에휴.
먹을 거 있나? 여기서? 이거 다시 못 봤나?
야, 엄마 바짝 좀 열어. 전기세 많이 나가. 에너지도 부족하네. 어, 이거 배터리는 충전이 다 됐는데 왜 아직도 꽂아있어. 뽑아야지.
커피포트는 안 쓰면서 왜 꽂아있지?
야, 우리 몇 층 가냐?
난 삼 층 가야 돼.
아, 삼 층 가야지? 어, 난 엘리베이터 타고 갈게, 빨리.
알았어, 그럼 나는 계단 타고 갈게.
야, 엘리베이터 타고 가!
됐어!
아, 그래, 알았어. 야, 우리 몇 층 가야지?
우리 삼 층 가야 돼.
아, 삼 층? 에이씨, 그냥 바쁜데 엘리베이터 타고 가자, 그냥.
엘리베이터 기다리기 싫나 벌써 올라갔어. 계단 올라가자.
아, 그렇지? 그냥 계단 올라가는 게 낫지. 아, 어두워서 그런지 책에 글자가 안 보여.
그러게. 되게 안 보이네.
그냥 차에 나가는 게 어때? 어차피 글도 안 보이고 어떻게 하라고.
그러니까.
그냥 차에 나가자.
그래, 그냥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.
응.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. 어?
어? 어?
어? 불 들어왔다. 어? 불 들어왔어. 오예. 책 봐야지.